고객님 안녕하세요. 전일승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도 전일승 공인중개사 티비를 찾아주신 고객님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 드리면서, 오늘은 후면에는 서산의 명산 도비산이, 그리고 전면에는 서산 간척지 평야가 펼쳐지는 가운데 간월호가 보이는 배산 임수의 명당터에 자리 잡은 농막과 주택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전면에는 평야가 펼쳐지면서 간월호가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단지 내 폭 십 미터의 포장도로가 개설이 되어 있으며, 농막 옆에는 백육십 평부터 이백 평까지 다양한 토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농막의 전면의 모습입니다. 농막의 좌측면과 후면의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후면에는 서산의 명산 도비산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농막과 주택지는 후면에는 서산의 명산 도비산이, 그리고 전면에는 끝없이 펼쳐지는 평야와 함께 간월호가 있는 배산 임수의 명당터에 자리 잡은 농막과 주택지입니다. 드론 영상을 통하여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농막 앞에는 주차장이 있으며 농막이 있는 토지는 현재는 백팔십 평입니다. 백팔십 평인데 토지가 크다고 생각되시는 분은 여기서 구십 평의 농막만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농막지와 체류형 쉼터가 필요하신 분은 구십 평부터 다양하게 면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농막 앞에는 넓은 데크와 함께 목재 데크가, 목재 탁자가 놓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현관 위에는 어닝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동남향을 향하고 있기 때문에 채광도 좋을 뿐 아니라 주변 풍경이 아름다운 오늘의 농막과 주택지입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도비산 자락에 위치한 오늘의 농막지 위에는 전원주택이 건축되어 있으며 농막과 주택지가 있습니다. 현재 농막이 위치하고 있는 토지는 백팔십 평이며 그 옆에는 백육십 평부터 이백 평까지 다양한 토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단지 내 포장도로는 폭 십 미터의 도로가 개설이 되어 있습니다. 후면에는 서산의 명산 도비산이, 그리고 전면에는 끝없이 펼쳐지는 평야와 함께 간월호가 보이는 배산 임수의 명당터에 위치한 오늘의 농막과 주택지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서산의 명산 도비산과 간월호가 보이는 배산 임수의 명당터에 위치한 접근성과 주변 풍경이 아름다운 오늘의 농막과 주택지는 서산시 부석면 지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토지 면적은 오백구십오 제곱미터 백팔십 평에 복층, 복층으로 이루어진 농막이 있으며 토지가 크다고 하시는 분은 구십 평의 농막만 구입이 가능하십니다. 주택지도 백육십 평부터 백팔십 평, 이백 평 등 다양한 면적이 준비되어 있으며 농막지와 체류형 쉼터용 토지도 구십 평부터 준비가 되어 있는 이 차선 도로와 버스 정류장이 약 이백 미터로 접근성도 좋은 다용도로 가능한 토지가 있습니다. 자, 서산의 명산 도비산 아래에 위치하고 있는 농막단지에 나와 있습니다. 저 앞에 보이는 간월호와 함께 아, 가야산의 정상까지 보이는 아름다운 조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도로는 진입로이고요. 아, 단지 내 도로는 폭 십 미터의 포장도로가 개설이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의 농막의 주차장입니다. 그리고 농막의 전면의 모습이고요. 현관 앞에는 목재 데크와 함께 목재 탁자도 놓여져 있습니다. 자, 오늘의 농막은 아, 백팔십 평입니다. 백팔십 평인데 아, 농막과 함께 구십 평의 아, 토지만 구입하실 수도 있고요. 백팔십 평을 한꺼번에 같이 이렇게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농막의 우측면의 모습입니다. 도비산 아래에 위치하고 있는 오늘의 농막은 접근성도 좋을 뿐 아니라 서산의 명산 도비산과 함께 간월호가 보이고 있는 조망이 좋은 농막입니다. 그리고 농막의 후면의 모습입니다. 자, 오늘은 농막과 함께 그 옆에 있는 토지까지 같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농막의 좌측면의 모습입니다. 자, 진입로와 함께 폭 십 미터의 단지 내 도로가 있습니다. 자, 지금 보여드리러 가는 아, 토지는 주차장이 따로 필요 없습니다. 양쪽에 이렇게 차를 대시면은 얼마든지 댈 수가 있기 때문에 주차장은 따로 마련하지 않았습니다. 자, 폭 육 미터의 도로가 또 개설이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는 토지는 면적이 백육십 평부터 이백 평까지 다양하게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조망이 너무나 좋은 서산의 명산 도비산 산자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백육십 평부터 이백 평까지 다양하게 면적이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위에는 단독주택을 비롯해서 어, 농막 그리고 주택지까지 이렇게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농막 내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닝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미세 방충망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내부로 들어서면 천정과 벽은 모두 편백나무로 이렇게 마감 처리를 하셨습니다. 자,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 티비도 있습니다. 그리고 냉장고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세탁기는 없습니다. 세탁기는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복층으로 이루어진 오늘의 농막입니다. 계단 밑에는 이렇게 수납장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오늘의 농막의 주방입니다. 이 구짜리 인덕션과 함께 수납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에는 오십 리터짜리 전기 온수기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십 리터면 아, 농막에, 농막으로서는 충분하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복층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농막의 복층인데요. 어, 높이는 일 미터 한 이십에서 삼십 층고가 이렇게 나올 것 같습니다. 환기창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환기가 너무나 좋습니다. 목재와 편백나무를 이용하여 이렇게 마감 처리를 하셨습니다. 자, 농막에서 바라보는 전면의 모습이고요. 조망이 너무나 좋고, 어, 채광이 너무나 좋습니다. 자, 현장 앞에는 넓고 큰 목재 데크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 과일나무도 있습니다. 그리고 목재 탁자도 있고요. 자, 서산의 명산 도비산 자락에 위치하고 있는 멀리 간월암이 손에 잡힐 듯이 보이고 있으며 가야산의 정상까지 이렇게 보이는 아름다운 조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접근성 좋고 조망이 좋은 농막과 농막 단지에 소개해 드렸습니다.